제 3장 진실의 대가. 15년 전 6월 8일. 펑토니, 이んですか? 아. 물론. 볼은お客さんのもんですから.また明日も明後日も打てばいいだけの話す. 얘가 범인 아닌가 그러면은. 이거너날데 大丈夫ですってここだけの話なんですけど俺自分で打った球とかをお客さんから譲ってもらって保存するようなやつ好きじゃないんですよなんかちっちゃいって思いません <laughs> ほらあなたは俺のファン一号そのボールが高い値で売れるよ俺もこっちから頑張りますか一応これも証拠品に回しとけは あ。品田達夫さんですね。チーとお伺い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ので、こちらへ。あ。え。え。え、uh,。クリア、ah, か。あ、どんげん。ええ加減入ったらどうなんだ。だから。やってないもんはやってないんですって。というか。 いい加減返してもらえませんか明日から広島との A クラスをかけた試合もあるんでじゃあこいつを見てもまだそんなこと言っとれるんかな뭐예요이거는또や뒷모습만보면어떻게하나地元の後輩です この写真の男がギガンツのキャッチャーのサインを盗むよう、あんたに頼まれたと証言したそうだ。写ってる男は確かに後輩だよ。でも金を渡してるのは俺じゃねえ。えつうか。こんなの馬鹿げてる。大体この写真に写ってるのだって。俺だって証拠はないじゃんか。こんない。たずらを真に受けてる。警察も警察だ。何やってんだよ。著作権で。 なごやわいばんのしょりに。にしてくも万かけとったらしいがね。いまだころしゃしんのとこがな。おやき野球賭博に与しをしたとも証言しとるんだ何言ってんだ。あんんた…たた野球でけくてて金払っサイン盗まだろ そんなわけないでしょう。だいたい球種が分かってたからって簡単にホームランなんて打てねえ。少し考えれば分かることだろう。そう興奮するなしなだ。おみやの場合、もはや社会的制裁を受け取るで。社会者心配と本性でよ。基礎猶予ということも十分あり得るんだ。あ、くだちじま。社会的制裁？俺が？何の話だ？聞いてるせんのか？ 오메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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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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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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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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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身も心も綺麗になって出直せるってもんよインサンソ顎が痛いそんなの当たり前だろうが借金まみれの女が泣きこと言ってんじゃねえよだいたいそんなこと言ってっからお前がハッ <laughs> あ、も、終わりうい、こっちの話だよいいから文句言わないで働けよ じゃどうした今日仕事ってわけでもないのにパソコンなんか使って何見てんだこの15年間の澤田の東急データだよデータわお、ただ、wow. 모르겠어요よ。 なんだよこれプロのスコアラーが作ったみたいなやつじゃないかまそこらのスコアラーのデータよりはマシだと思うけどねどうしたんだこれ Y バンズのやつからもらったんかいやまさかお前ずっと自分で配球データ作ってたわけじゃねえよなやめられないんだよねあれだけ野球を忘れたいって思ってんのにさ

半分ホントで半分嘘なんだワウプロの世界じゃ来た球を打ち返すってだけじゃ一流のバッターにはなれない相手の配球を8割方分かった上でその球を打ち返すそのうちどのくらいの確率で前に打球を飛ばせるかが一流と二流を分ける差となるじゃあお前はあのホームラン狙って打ったっていうのかああ あの時、俺は知ってた6球連続カーブの後、ツーナッシングから沢田がストレートを投げてくるってね。で、最近じゃ今れがこの海で何しょってんだ配キデータの国、名古屋組の正体が見えるとでも言うつもりかいや、マナベさんや酒井さんの言ってたことが本当かどうか確かめてたんだ。なんでそれ 真鍋さんは俺が球界を追放されたあの事件の後から八百長が亡くなったと言っていた確かにデータを見る限りワイバーンズは15年前のあの試合を境に素人目には分からないレベルだがおかしな配球やおかしなベンチワークがきれいさっぱりなくなってるそんなのデータだけで分かるのか野球ってのは驚くくらい定石の塊のスポーツだからね なるほどなななるほどなそれだけじゃない15年前の試合を境にワイバーンズはチーム編成も一変しているそれまでの地元出身の選手を優先的に取る法人から外国人選手の獲得トレードも積極的に行ってるそれじゃ酒井ってやつが言ってた話と逆じゃねえか確かあいつはお前のことを名古屋を守るための犠牲者だと言ってたが あれって名古屋出身の選手を守るって意味じゃなかったってのかそうなんだよ酒井さんの言っていた名古屋ってのはチームのことを言っていたわけじゃないもっと大きな例えばそうこの町全体に関わるような話なのかもしれない町金衛町俺も高杉さんも この町の裏側を知っているようでいてその実情は知らないもしかしたら名古屋組を探るにはこれ以上球団関係者ばかり追いかけていても意味がないのかもしれないな15年前あの事件がきっかけでこの町に何か変化が起きたのかそれを探る必要があるってことかハンドガンの戦闘鍵と知らない 誰かその辺の事情に明るい人間はいないのかそれならもってこいの人がいるよこの町の顔役的な人がね顔役顔役商店街会,会長をしてるダイニングバー牛島の店長牛島さんだ俺がこの辺に流れ着いた時からよくしてくれてる人でね牛島さんならこの界隈の裏事情にも精通してる 그래. 사태토, 자 우시지마 산의 미세니 이때 봅시다. 마신한 정보가 잡메리야 이가나. 우시지마 시가게는 쿠마노 대로였지. 갑시다잉. 얘는 어차피 싸움에 참여도 안 해요. 같이 싸우질 싸울 생각을 안 해. 왜 있는지 모르겠어? 진짜. 존재 의이유를 모르겠어? 대치아인지타치하인지는 하기 귀찮구요. 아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

あんたか品田に金貸しとるあんまり評判のようない氷菓子さんというのはどういうふうに聞いてるか知らないがこれでも結構客からは慕われてるけどね平판좋은사채業者が얼마だった俺としては払ってくれるんだったら誰でもお客様だなんだかいこんなにつけて食ってたのかもしかして これ…当然、元金に足しておくからな。<laughs> で、聞きたいことって何長。名古屋界隈のことについてなんだけど。おお、珍しいな。あんたがそんなこと聞いてくるなんて。 ちょっと仕事で風俗以外の記事を書かなくちゃならなくなってねそれで聞いてんだこのあたりってのは15年前と比べて何か変化したこととかあるのか例えばそうあの名古屋組っていうのもできたのもその頃だって聞いてるんだよなんだあんたら名古屋組に探っとんのななんるのかななら何ごめんなさいどうして 俺らは名古屋組に恩義を感じとったんだ。恩義ってどういうこと？十五年前。それまでの禁営調はひってえのんだった。星野家よおもしろ。くじをかん。途上界、近江連合が島争いしとってな。な裏じゃ、その鳥羽治療を受けて。揉め事や抗争が後を絶たず。治安も相当悪かった。今はこんな平和なのに。 15年か当時野球賭博の利権を握っとったのが東条会と近江連合でよまあ賭博の利権に限らず東と西の勢力図のちょうど真ん中にあたるこの辺で勢力がぶつかり合う形になっとったんだほんでもある事件がきっかけとなって2つの組は名古屋から出て,てまった また、借款。十五年前のワイバーンズ野球賭博の一件だ。覚えてなんか。関係者、ちでよ。あるか。まあ、俺はろくに、スポーツも未戦から。事件の内容はよう知らんけど。その事件で、野球賭博への警察の監視が強まり。それぞれの胴元をやっとった東城会と大江連合が。 名古屋から撤退することになった東条会と近江連合と入れ替わりでこの辺を取り仕切るようになったのはその名古屋組だわこの辺が名古屋組の島になってから15年俺でね極道には変わらんだろうがそれ以来構想も見かじめもなくなって不名誉の事件が起こった事実と引き換えに みんなそれなりに満足した毎日を過ごしてるんだ。お客さん、名古屋のための犠牲、点と点が結ばれてきたな。あんた、名古屋組のボスっと男に心当たりはないのかあんたら、何のためにそんなことを調べてるか知らんけど、いいかげにしとけ。ボスが誰かなんて知らん。誰だろうと興味ねえわ。 この町の裏側を名古屋組が守ってくれてるこの町で商売する人間にとったらそれだけで十分なんだわ誰じゃなじゃ여ぶせよ。たっちゃん頼むわ助けて弟が無理やり連れてかれてもあったわわんじ이거불なんだよ鳥山さんが誰わからんけど

자, 우치지마 산.また 나리 같았나 키카세네. 아, 쏘쏘. 이 커피는 끼지 않아도 돼, 이요네. 커피라도 공짜해줘서 고맙슈. 참 고마운 사장님이에요. <laughs> 미루크의 남동생이 위험해. 택시로 나고의 향 62번 창고로 서두르자. 야 돈은 어차피 많이 있어요 어 뭐야 우노씨? 하필 이럴 때왜 우노씨 미안 지금은 좀 바빠 도망쳐 시라다 어? 우노씨 이.. 이 자식들 아아아쉿 어이, 뭘 뭔가니 서 있어. 빨리 가야 한다냐 우노 씨. 우노 씨도 위험해요. 닥카스기 씨. 일단 우노 씨한테 가요. 어, 어이. 어. <laughs> 쉣 아, 어, 그전에 일단 편의점. 아, 편의점? 어? 뭔 생이야? 어, 일단 물약을 좀 사야 되거든요. 어, 물약 좀 사야 돼. 웃음이 약국 오케 이 오케 저기 위드 쭉 가면 되겠군요 직진 약을 좀 사갖고 갑시다이 약국이 어디지? 여기였던가 약국이? 오케이. 일らっしゃいませ. 여시 와ません.스태미나 x x 어 제비 돈이 많이 있으니까요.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っ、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キンプフォあ、文字がん 빨리. 좋아 도착했다. 어 뭐야, 우노 씨? 식사리, 식사 우노 산. 오래가 구급차 여부. 시나사, 오마이가 빠악, 친ところ에 가. 다카스기 사 아도름이까라죽 내가 죽으면 돈을 못 받으니까. <laughs> 자가까요문자요 이가다씨. 미안해요. 제가 좀 바빠서 갑자기 서브캐가 이빨이 생겼네요 바쁜데 응? 타츠? 오! 어? 오 미유였구나! 잘 지내? 요새는 취재 이후도 못봤네? 또... 못 그냥 가네요. 그냥 가는 거 맞지? 뭐야? 아, 괜찮은 건가? 아, 씨, 급한데 괜찮아? 변기증? 자 그렇게 교대 근무가 빡빡한지 남자친구한테 비이아응예나 비지... 응. 남자친구 사진 어. 텔레비전 탑 근처 텔레비전 탑이면 거긴데 그 무기 숙련해주는 애 온듯 얘인가 혹시 유지 응, 응? 당신은 뭐야? 미우가 몸이 안 좋아서 내가 대신 돈을 주러 왔어 아 그래? 다행이다 자 여기 난 분명히 전달했다 에이. 그래 수고 탐탁지 않은데 자 잠깐만 넌 미우 걱정은 안 하냐? 여기에 못올 정도로 몸이 안 좋다니까 아. 아 그렇다고 했지? 근데 뭐 괜찮지 않을까? 나중에 메시지나 보내야겠다 안녕 저 녀석이 미유의 남자친구인가? 듣는 얘기와 뭔가 이미지가 다른데? 지켜보야되나? 받아야되나? 아 유지 볼이 다 끝났 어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빡쳐가지고 네 그럼 끝났지 화끈하게 한잔하다 가자 응? 뭐지? <laughs> <laughs> 자 짜식이 안되겠구만 야! 잠깐! 응? 치! 아직도 안가고 있었나? 괴자 그 뭐야! 너 미우랑 양다리 고치냐? 네. 유지 이 아저씨 뭐야? 신경쓰지마 이 그저 이봐 미우는 네 빚을 갚기 위해서 고생하면서 일하고 있다고 알아? 그리고 미유랑 결혼하기로 약속했던 거 아니야? <laughs> 뭐 뭐야? 넌뭐 하는 중? 넌뭐 하는 일라는 중? 넌뭐 하는 사람 미대이 자식아 이제알겠게 그쪽 여자는 전부 다 알고 있다 이거지? 둘이서 미유한테 돈을 뜯어내는 거냐? 뭐 미유한테는 미안해하고 있어. 근데 이 얘기는 미유가 모르는 게 낫지 않아? 몸도 안쫓다는데 너무 잔인하잖아. 쉬는데? <laughs> 아이 아저씨 참 귀찮게 하네. 조용하게 만들어줘야 해나. 해봐 이 자식아. 뭐? 이래 봐도 내가 좀 세거든. 가라테드 해서 말이야. 미유가 그 점에 반하기도 했고. 나는 야구 선수 출신임. 그렇군. 그럼 나한테 흠신 두드겨 맞으면 미유도 너에게 정남이가 떨어지겠네? 어? 터진 입이라고 찌거리고 있네. 어 그럼 어디 한번 해보자 늙은 이 주제. 너도 곧 그렇게 된단다 가, 나 무기 든다 이 자식아 아저씨라고 개무시했겠다 일어나 일어나 아저씨라고 무시하세요? 아저씨라고 무시하냐 이 자식아? 내가 어떻게 이런 놈한테... 너 미우는 어쩔 셈이냐? 뭐 미우는 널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어. 함께 가정을 꾸리자않네니마을 믿고... <laughs> 웃기고 있네. 그런 없어. 여자는 내가 왜... 뭐야? 갖고 놀기에딱 좋은 여자잖아. 조금만 잘해줘도 얼마든지 돈을 벌어오고 말이야. 그런데 아무 남자한테나 다리를 벌리는 여자는 어떻게 기억도 내 해? 그런 더러운 여자랑 가정을 꾸리는 멍청이가 어디 있냐고 이 자식아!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래? <laughs> 야, 창기 가지야. 어. 에이, 그거는 안 되지. 칼빵 아, 아기 아, 칼빵은 좀 심했나? 미유? 내가 바보였어 이런 놈의 값상 그짓말에 섰다니 미, 미유 아니야 이거 그, 그, 그러니까 그 놀고 있네 미유 뭐 마침 잘됐네 아까 그 돈은 이별선물로 생각해야지 너 지금 제정신하는 말이냐 뭐야 지금까지 미유한테 뜯어낸 돈을 전부 돌려주는게 좋을거다 뭐라고 <laughs> 바보냐 누가 그런 짓을 해 오. 그래 그럼 미운의 가게에 가서 그렇게 전해야겠군 거기인 프로레서 같은 경원이 있거든 뭐 그친구도 사람 패고 빚빚받는게늘 하는 일일 텐데, 나라면 어떻게든 단지 돈을 돌려주겠어. 아아, 아, 아니 잠깐만. 미우가 그 가게에 넘어와 있는 건 아니야. 미우를 위해서라면 그 가게는 뭐든지 할 걸. 돈만 돌려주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다치고 싶지 않으면 위자료도 넉넉히 준비하라고. 이 멍청아! 마, 말도 안 돼. 창피한 모습에 타치한테 들켜버렸네 미유 괜찮아? 정말 바보 같아 그런 남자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서 이렇게 더럽혀지고 나서야 그걸 깨닫다니 아니야 미유는 더럽혀지지 않았어 더러운 건 그씨 그시, 그아욕 그시... 안할게요 넌 아주 <laughs> 깨끗해 미유 정말로 깨끗해 내가 보증한다 타치 고마워 이번에는 정말 빼들기쳤구나 미안. <laughs> 아, 아, 아니, 난 딱히 한게 없어. 뭐 아무튼 이제 미우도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되고 멍청한 놈과 일도 끝났으니 잘 됐어. 그래. 신부가 되겠다는 꿈은 멀어졌지만, 하지만, 하지만 나 말이야. 벌써 새로운 애인 후보도 찾은 것 같다. 그거 다 아니지? 그, 그거 혹시? <laughs> 다음 가게에 오면 서비스 해줄게, 타츠. 아싸~ 그 이건 이건 감사의 표시, 벚꽃 가지는 또뭐예요 <laughs> 겸치 근데 레벨업은 안 하네요. 아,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은 먼저 수련을 한번 해볼까요? 물약도사악긴 샀는데, 아, 근데 좀 아까운데? 물약을 전우미 위해서 쓰기는 좀 아깝고요. 아 여기서 낚시하다는 거야? 낚시보다 중요한 거 바로 이겁니다. 요아와꾸 누미. 그미속이좀 그만할 수 없어?